부자되자 신용섭입니다. 예, 오늘 시골에 왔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 산소, 여기 우리 아버지 산소입니다. 우리 아버지 산소. 일주일마다 내려와요. 어머니가 계셔서. 예, 오늘은 짧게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모두 동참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탄압을 받고 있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그래서 저도 대한민국 국민 일 인 일 삐라 날리기 운동에 저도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동참하기로 해서 이렇게 삐라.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 삐라 많이 주워가지고 공책 많이 탔거든요. 여러분들도 일 인 일 삐라 날리기 운동에 동참합시다. 부자 되자, 부자 되십시오.